안녕하세요. 2025년 10월 1일 수요일 273일째 아침 긍정 학원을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오늘도 삼국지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마침내 조조의 개성군은 하비를 떠나 허도로 향했다. 그 일행 인마가 서주를 지나게 되자 도중에 원근 백성들이 구름처럼 모여들어 길을 막아 분향을 올리며 마음으로 환영을 한다. 조조가 지나가자 그 많은 사람들이 앞으로 모여들어 일제히 부르짖으며 무엇을 청원하는 모양인데 아우성이 커서 알아들을 수가 없었다. 무슨 말인지 대표 한 사람이 나와서 말해보시오. 그러자 한 늙은 노부가 나서서 아뢰는다. 이번에 유사군으로 하여금 다시 서주목이 되게 하시면 저희들이 마음 놓고 생업을 즐기겠사옵기 이렇게 나와 청원합니다. 조조는 옆에 있던 현덕을 돌아보고 나서 말했다. 이번 유사군의 공이 대단히 큰 바가 있어 허도로 올라가 천자께 배운 후 봉직을 받은 후에 다시 내려와서 서주를 다스리게 해도 늦지 않을 터이니 기다리고 있도록 하오. 백성들은 그제야 머리를 땅에 붙여 감사하며 길을 비킨다. 조조는 거기 장군 차주를 불러 서주를 다스리게 하고 다시 길을 재촉한다. 허도로 돌아가자 조조는 곧 이번 싸움에 공이 많은 출정 인원들에게 상을 내리고 특별히 우대에서의 현덕을 상부 바로 좌편에 있는 태권에 머물게 하였다. 이튿날 다시 조조는 특히 현덕의 공을 크게 상조하는 동시에 그를 이끌어 대궐로 들어가 천자께 뵙게 하였다. 마침내 현덕은 조복을 갖추고 개하에 배하를 했다. 천자는 특히 현덕을 전각 위로 가까이 올라오라 해서 묻는다. 경의 조상은? 현덕은 황성에서 아랜다. 신은 중산 정왕의 후예로서 효경 황제 각하의 현손이니 바로 유웅의 손자요 유웅의 아들입니다. 경이 바로 종친이 된단 말이오? 하고 천자는 반색을 한다. 그리고 종정경을 불러 종족 세보를 내다가 그 계통을 밝혀보게 했다. 종정경이 세보를 더듬어 찾더니 한참 만에 여기 있습니다. 하고 대목을 손가락으로 짚으며 음성을 가다듬어 내린다. 천자는 다 듣고 나서 항렬을 따져보니 현덕이 바로 황제 바로 숙항 뻘이 됨으로 크게 기뻐하며 현덕을 편전으로 청해들여 숙질의 예를 베푼다.
황제는 조조가 국권을 잡고 뒤흔들며 천자 알기를 우습게 하는 이때에 이런 영웅 아제비를 얻게 된 것을 속으로 은근히 든든하게 생각했다. 마침내 현덕을 좌장군 의성정우에 봉하고 잔치를 베풀어 환대했다. 현덕은 종시 황궁에서 오직 감격해 마지 않을 따름이었다. 이 일이 있은 후로 사람들은 현덕을 불러 유황숙이라 하였다. 드디어 현덕이 황실의 종친임을 알게 된 장면이었습니다. 권세보다도 혈통의 의리, 신뢰 같은 본질적 가치가 사람의 마음을 지탱한다는 힘이 된다는 것은 된 장면이었습니다. 1. 나는 사람들을 이롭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2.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3. 글쓰기를 하면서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4. 아침긍정확언을 영어로 외칠 수도 영어 공부를 하고 있다. 5. 나는 하루 18시간 이상 공복을 유지한다. 한 달에 두 번씩 단식을 해서 몸이 건강해졌다. 6. 자연치료 공부하고 있다. 단식을 하여 세상 사람들 질병으로부터 구하고 싶다. 7. 드림파로 세계인들 다이어트를 해줬다. 세계에서 주문이 몰려왔다. 8. 단식 몸과 마음의 힐링 여행. 프랑스 와인갱 전자책을 출간했다. 한 달에 한 권씩 전자책을 출간했다. 9. 인스타로 디지털 마케팅을 해서 수익화를 했고 공복과 음악 유튜브에서도 수익화를 달성했다. 10. 모든 것에 감사한다. 아자저 화이팅!